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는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무엇보다 먼저 멈추고 스스로를 성찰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삶의 방향이 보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일기를 쓰거나 명상 같은 방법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면서 나 자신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생의 큰 방향을 한 번에 찾으려 하기보다는 작은 목표부터 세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당장의 큰 결정을 내리지 않아도 일상 속에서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고 그 과정에서 조금씩 방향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소한 목표를 정하고 달성하면서 자신이 무엇에 흥미를 느끼는지 알아갈 수 있죠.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일에 도전하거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 그 과정에서 나의 관심사나 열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 자신의 고민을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때로는 가족이나 친구 또는 멘토의 조언이 내가 미처 보지 못했던 해결책을 제시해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답을 찾지 못했다고 해도 괜찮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완벽하게 계획될 수 없는 것이고 불확실한 상황도 삶의 한 부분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혼란과 고민도 결국에는 나를 더 깊이 성찰하게 하고 성장하게 하는 과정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생의 방향을 찾는 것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그 여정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중요한 것은 작은 한 걸음이라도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점, 그 과정에서 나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